손이 너무.
우와.
원래 딴 걸 생각했었는데, 야,
네 개나 있네.
여기 되게 각각 그림이 엄청 귀엽다.
어, 이게 무슨, 무슨 뜻이지? 이거부터 볼까요?
워터크림이라고 된 거 보니까 그냥 바르는 크림 같은데?
어, 워터크림. 밸런스 워터크림이래요. <clears throat> 선인장수? 선인장수가 들어갔다는데?
아니, 미안해서
한번 발라볼까?
나도. 보호본능 아이스 샀는데 아저씨가
한 번씩 다 발라보자.
제가 짜줄게요.
이렇게 내 차인데 편의점 아저씨가 그랬어. 아, 차 바꿨냐고.
오, 향기 되게 좋다. 저는 약간 이런 숲 향기 같은 거 좋아해요.
어, 나도 이런 향 좋아해. 어, 생각보다 엄청 촉촉한 것 같아.
어, 진짜 촉촉하다. 되게 촉촉하다, 이거. 수분 보습 크림이구나. 어, 되게 근데 생각보다 짱짱하게 수분. 되는 것 같은데?
미백이랑 주름 개선도 된대. 얼굴에 바르면 좋겠다.
음, 오.
고양이, 고양이.
일단 저는 향기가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조금 호불호는 안 갈리는 그런 산뜻한 향기?
음.
처음 봤어.
근데
어. 처음 봤는데 내가 너무 귀여워서 쳐다보니까 갑자기 울더라고.
내가 너무 좋아하는 향이라서 그런가?
원래.
근데 뭐? <laughs>
우리 이거 먼저 발랐으니까 이거 뜯어서 좀 닦을까요? 이게 뭐냐면 샤워 티슈인데 이걸 하면 샤워한 것처럼 뽀송뽀송해진대요.
너무 못 뜯으시는데요?
<laughs> 뜯을 수 있어.
되게 접착력이 좋아서 수분이 덜 날라가겠다.
그런가 보다. 어, 그러니까.
응. 하나로 해서 나눴을까?
어, 좋아요.
비싸다 그래서.
난 그냥 쓸래. 오,
향 괜찮아.
향이.
오, 그, 뭐지?
그치?
얼마 전에 동남아 여행 갔다 왔는데, 거기 동남아 여행 마사지 샵에서 나는 냄새야. <laughs> 되게 편하네. 진짜.
힐링이 제대로 되네.
그 족욕할 때 나는 그 마사지 샵 향이 있거든요. 그 향이야.
이거 약간 그 클렌징 티슈랑 물티슈 사이?
아,
밤 사이 같아. 응.
어, 진짜.
잘 닦이고 닦았는데 뽀송뽀송하고
어, 좋다.
향도 좋고. 마사지, 마사지샵?
마사지 샵 냄새나. 음, 선크림 이제 발라볼까요?
아, 촉촉하다.
응, 선크림 발라보자. 되게 괜찮을 것 같아.
어, 아, 짜, 짜줄게요.
어, 근데 벌써 손이 뽀송뽀송해져가지고 되게 좋다, 이거 티슈.
어. 이거 되게 촉촉해.
어.
안 끈적거려서 되게 좋은 것 같아.
어, 그리고 이거 방금 수분크림처럼 되게 촉촉하고 흡수도 잘 되고 그냥 선크림이 아니라 그냥, 그냥 얼굴에 바르는 크림 같은데?
응. 크림 같아. 응. 그 얼굴에 바르는 크림 같아.
이거 되게 얼굴에 발라도 편안할 것 같다.
응.
원래 저는 화장하기 전에 선크림 바르는데 그 선크림이 너무 무겁고 뭔가 끈적끈적하고 그래가지고 전 선크림을 잘 안 바르거든요, 평소에.
나도. 뭐 되게 좋은 것 같아. 되게 금방 흡수되고 되게 촉촉한 것 같아.
촉촉하고.
일단 백탁 현상 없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
어, 나도 그거 되게 괜찮은 것 같아.
어.
이거 되게 굳이, 응, 되게 여름, 겨울 할 거 없이 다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.
바른 듯 안 바른 듯. 어. 그냥, 그냥 로션 하나 더 바르는 느낌? 되게 촉촉하다. 선크림인데. 우리 그 다음은 뭘까? 기대되는데? 생각보다 괜찮아서? 이건 뭘까? 얘는 multi soothing gel이래요. 아, 얘는 우리가 야외 활동하고 나서 너 자극받은 피부를 좀 진정해줄 수 있는 soothing 젤 같은 건가 봐.
음, 약간 알로에 같은 느낌 그럴 것 같아.
어, 어, 그런가 봐요. 그냥 어떨까? 기대되는데? 다 손 닦으셨죠?
오,
닦았습니다.
안 닦았는데.
오!
아,
뭐라고요, 이게?
Soothing gel. 어, 난 개인적으로 이게 세 개 중에서 제일 괜찮은 것 같아.
soothing 젤. 오, 이거 진짜, 오,
이거 진짜 괜찮은 것 같아.
저도, 저도.
그치?
되게 짱짱한 느낌인데, 이거?
응.
진짜 짱짱하다, 이거. 확실히 이게 딱 뭔가 자외선에 자극받은 그 피부가 진정되기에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.
어, 이거 되게,
여태까지 수분 양의, 양으로 생각하면 얘가 제일 수분 함량이 많은 것
어,
음, 음.
같은데?
이거 되게 괜찮은 것 같아.
어, 뭔가 햇빛 많이 쬐고, 뭐 바다 같은 데 놀러 갔다가 이제 거기서 썬팅 같은 거 하고, 그 다음에 진짜 하면은 이거 바르면 진짜 시원할 것 같아.
어, 되게 사용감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.
맞아.
응.
가볍고, 촉촉하고, 쫀쫀하고.
응.
음.
이것도 미백이랑 주름 개선 둘 다 된대.
오, 다 되는 거구나. 되게 좋다.
선인장수. 마지막 볼까요?
마지막은 폼 클렌징 같은데 우리가 지금 사용을 할 수 없으니까 손에만 대충 한번 해볼까?
어, 좋아. 나는 딱, 닦고 할래. 이거 티슈 진짜 좋다.
난 이 손에 묻은 걸 이걸로 내가 한번 닦아볼게.
뽀송뽀송해져서.
우와. 색상이 초록색이야.
그러네요. 되게 네 가지 제품 다 뭔가 향기가 비슷한데 그런 뭔가 숲에 들어갔을 때 피톤치드 쐬는 것처럼
맞아, 맞아, 맞아. 그런 느낌이야.
아,
뭔가, 뭔가 진정되는 느낌?
음.
힐링의 느낌?
거품 향은, 거품 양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되게 향은 되게 괜찮은 것 같아.
맞아.
어, 향은 일단 되게 괜찮은 것 같아.
음.
세정력을 지금 볼 수가 없어서 좀 아쉽네.
음.
근데 이 네 개 제품들이 되게 뭔가 통일성도 있는 것 같아요.
음, 통일성이 있는 것 같은데 조금 아쉬운 게 딱 여기까지 열었을 때는 엄청 되게 친환경적이고 괜찮은데 요런 패키지가 조금 너무 아쉬워.
그쵸? 어, 맞아.
음.
뭔가 좀 더 향기도 그렇고 되게 친환경적인 느낌이 되게 많이 드는데.
음. 근데 약간 요 패키지가 좀 아웃도어 느낌이 조금 덜 나는 것 같아.
아, 맞아요. 그런 느낌이 더 있다면은 더 뭔가 여기 제품만의 그런 특성이 살지 않을까 싶다.
음.